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오늘 우리 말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태어난 연도별 성격에 대해서 또 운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본적으로 우리 말띠들은 성격이 활발하시고 또 낭만적인 부분도 많습니다. 또 어떤 일에 있어서는 굉장히 열정적이고요. 또 낙관적인 인생관을 가진 게 우리 말띠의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매사 적극적이고 또 어떤 것에 있어서는 내가 복종하지 않는 그런 기질도 가졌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자유분방한 성격으로 사람 관계는 넓기는 하나 또 이렇게 사람을 가려가면서 좀 이렇게 움직이는 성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머리도 좋습니다. 그리고 행동도 민첩하고 어떤 일에 있어서 내가 일단 결심을 하면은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좌절하지 않고 노력하고 가시는 게 우리 말띠들의 성격이다 보셔야 되고, 근데 비밀은 좀 잘 지키지를 못합니다. 우리 말띠들은 어떻게 보면 하늘의 복을 타고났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굉장히 매우 좋은 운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굉장히 바쁩니다. 동분서주하면서 본인의 어떤 창고에 돈이 좀 많이 모일 수 있는 재물운은 높다고 볼 수 있는 게 우리 말띠들의 성격입니다. 먼저 우리 54년 갑오년에 태어난 갑오생들을 보자 그러면 온화한 성격입니다. 그리고 친구가 주변에 많기는 하나 그다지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고민하는 경향이 좀 많으시고요. 어려운 상황을 맞이하면 그 어떤 사람보다도 잘 헤쳐나가는 게 우리 갑오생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평생 하는 일은 바쁩니다. 근데 그 모습이 마치 예를 들자면 제비가 둥지를 짓는 것처럼 스스로 고생을 해서 본인의 어떤 일을 이룰 수 있는 운명이라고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우리 갑오생 말띠는 마음이 곱고 또 이렇게 많이 직설적이고 현명합니다. 그렇지만 노년에는 복이 좀 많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녀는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나쁜 사람을 경계하지 않으면 풍파가 좀 많이 생길 수가 있는 게 우리 갑오생의 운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갑오생들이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복을 누리고 장수하실 수가 있고요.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수성가해서 내가 맨손으로 집을 일으켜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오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머리가 좋다 보니까 벼슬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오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부귀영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게 우리 갑오생들의 운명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대신에 우리 갑오생 중에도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하는 일에 있어서 실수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66년 병오년에 태어난 우리 병오생들 같은 경우에는 자비가 있고요. 재주가 남다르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어떤 그 영웅적인 심리를 좀 이렇게 펼쳐야 되는데 펼칠 곳이 없는 것과 같아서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좀 이렇게 펼칠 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격은 급하면서도 마음은 또 약해가지고 온순하면서도 강직한 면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병오생도 초년에는 재물이 흩어지지만 중년 이후로는 자신의 어떤 재수로 인해서 좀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부모 형제의 도움은 적습니다. 그리고 평생 내가 가정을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고 부부간에는 좀 화합을 하시려면 서로 많이 노력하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 병오생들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진 것 없이 시작해서 내가 좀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명이시고요. 그리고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좀 절약을 하셔야지만 집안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또 병오생이 오전에 태어나셨다고 하시면 자신의 노력으로 살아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항시 즐겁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우리 병오생들 12월에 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든 본인의 어떤 일을 하실 때에는 실수가 따를 수 있으니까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78년 무오년에 태어난 무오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강인하면서도 부드럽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용모도 단정하시고 부모 형제의 도움은 적지만 그래도 내가 살아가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초년에는 우리 무오생들이 좀 이렇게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잘 견뎌내는 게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형제 자매 간에는 좀 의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노년에 가서는 내가 복을 많이 받을 수가 있는 운명이시고요. 우리 무오생들 부부간에 좀 집착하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셔야지 풍파를 좀 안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녀를 일찍 낳으신다 그러시면은 좋지 않으니까 무오생들 자녀는 좀 늦게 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봄이나 여름에 태어난 우리 무오생들 같은 경우에는 의지가 높다고 볼 수 있고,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또 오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굉장히 좀 그 사람들 사이에서 명성이 따를 수가 있고, 또 그 중간 이상의 집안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도 살아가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오전이 지나 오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식의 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우리 무오생이 3월에 나신 분들은 하시는 일에 있어서는 조금 실패 가능성이 높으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90년 경오년에 태어난 우리 경오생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곧고요. 직설적입니다. 그리고 가정 내 인연보다는 외부와 인연이 많다고 보실 수가 있고, 부모 형제에게 인정을 받지는 못합니다. 가진 것 없이 자신의 능력으로 좀 이렇게 살아가셔야 되고요. 고향보다는 내가 타지에 나와서 살아가시는 게 본인의 발전하는 데 좀 도움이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좋은 남편과 자식복은 타고났지만 가정에서 권력을 갖는 거는 좀 어렵다고 보셔야 되고, 부부간에도 애정이 그닥 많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경오생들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가 결실을 맺을 수는 있으나 또 명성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 대신에 가을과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살면서 항상 좀 운이 막막하다, 답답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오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성공하시기가 좀 어렵다고 보셔야 되고요.
또 오후에 저녁에 태어나신 분들은 살아가면서 만사 형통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리 경오생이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하시는 일에 있어서는 실패가 좀 따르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2002년 임오년에 태어난 임오생들 같은 경우에는 매우 부지런합니다. 그리고 절약정신이 강하다 보실 수가 있고, 그 대신에 성격이 좀 급해요. 그래서 좀 난폭한 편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마음은 여리고 정은 많습니다. 부모와의 인연이 좋지 않으시고요. 내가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지만 본인의 어떤 노력으로 인해서 천하를 좀 이렇게 평정할 수 있는 능력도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세심하시고요. 내가 큰 뜻을 품고 인내심을 가진다 그러시면 우리 임오생들은 항상 성공할 수 있는 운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재능도 많으시고 머리도 좋으시고 그 대신에 부부간의 관계는 좋지만 애정은 좀 이렇게 평범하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가 많더라도 그 중에서 귀한 자손은 하나일 수가 있고요. 또 임오생들 우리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재물운은 좋지 않고요. 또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재물운이 평범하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또 오전에 태어나신 분들은 굉장히 좀 이렇게 풍요롭게 살아가실 수가 있고요. 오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살면서 본인의 어떤 운명이 귀하다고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운명입니다. 오늘은 우리 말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태어난 연도별 운명이나 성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방송 보시고요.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